기억력이 좋아지는 생활 습관 열 가지, 더 나은 기억력을 만드는 법.
기억력은 단순히 암기하는 양에 비례하여 향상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기억하고 무엇을 먹고 뇌를 어떻게 자극하는가 와 같은 일상 습관을 통해 단련되는 것입니다. 뇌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며 기억력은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면 강화되고 무시하면 퇴화합니다. 작은 습관들이 누적되어 뇌를 기억하기 쉬운 상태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더 나은 기억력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얘기죠. 바로 이 기억력을 어떻게 하면 확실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지 그 비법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아마 다들 겪어보셨을 거예요. 어, 나 방금 열쇠 어디다 뒀지? 아니면 뭐 사람 이름이 입안에서만 맴돌 때요. 정말 답답하죠. 근데요, 이런 사소해 보이는 순간들 속에 사실 우리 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단서가 숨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자, 바로 이 문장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 많은 분들이 아, 나는 원래 기억력이 안 좋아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. 기억력은요, 타고나는 재능이라기보다는 음, 마치 운동으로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매일의 작은 습관으로 얼마든지 단련할 수 있는 기술 같은 거예요. 자, 그럼 그 기술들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? 그러니까 기억력을 좋게 만든다는 게 그냥 막 달달 외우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. 훨씬 더 근본적인 이야기예요. 우리가 뭘 먹는지, 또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, 그리고 우리의 뇌에 어떤 자극을 주는지, 이 세 가지에 따라서 우리의 뇌의 성능이 말 그대로 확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그 첫 번째 기둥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바로 우리 뇌에 어떤 연료를 넣어주느냐, 즉 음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첫 번째 추천 음식은 바로 보리입니다. 왜 보리일까요? 보리 같은 곡물에 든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서 천천히 분해되거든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뇌의 에너지를 아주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해준다는 거예요. 설탕처럼 확 타올랐다가 금방 꺼져버리는 에너지가 아니라 마치 고급 휘발유처럼 오랫동안 뇌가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. 집중력이나 처리 속도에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당연한 얘기 같지만 정말 중요한 겁니다. 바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이에요. 여기에는 비타민씨나 E, 엽산 같은 것들이 듬뿍 들어있잖아요. 이 성분들이 뭘 하냐면요, 우리 뇌세포를 공격하는 유해 물질로부터 뇌를 지켜주는 아주 든든한 보호막 역할을 해줍니다. 기억력이 나빠지는 속도를 늦춰주는 거죠. 자, 그리고 감자나 고구마도 빼놓을 수 없죠. 이것들도 보리처럼 우리 뇌에 에너지를 아주 꾸준하게 공급해주는 최고의 발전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덕분에 우리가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명확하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. 자, 그럼 한번 정리해볼까요? 보리는 뇌의 처리 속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요. 채소랑 과일은 뇌세포를 보호해주죠. 그리고 감자나 고구마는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는 지구력을 길러줍니다. 어때요? 간단하죠? 이렇게 각 음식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딱 기억해 두시면 앞으로 식단 짜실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좋습니다. 이렇게 뇌에 좋은 연료를 가득 채웠다면 이제 뭘 해야 할까요? 바로 본격적으로 뇌를 훈련시켜야죠. 두 번째 기둥은 바로 기억 회로를 직접 단련시키는 아주 구체적인 기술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첫 번째 기술은 정말 강력합니다. 바로 단어를 이미지로 바꾸는 거예요. 우리가 뭔가를 외울 때 그냥 글자 그대로만 외우려고 하면 뇌가 금방 지치거든요. 그게 아니라 머릿속에서 생생한 그림, 하나의 장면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. 방법은 이 삼 단계를 생각하시면 돼요. 먼저 외워야 할 글자를 보고요. 이걸 머릿속에서 그림으로 변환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그림을 가지고 스토리를 상상해보는 거죠. 이렇게 하면 그냥 글자만 봤을 때랑은 차원이 달라요. 뇌의 훨씬 더 많은 부분이 동시에 활성화되면서 기억이 아주 깊고 단단하게 새겨지는 원리입니다. 두 번째 기술의 핵심은 연결하기입니다. 우리 뇌는요, 뜬금없이 툭 던져진 정보는 잘 기억 못해요. 대신에 이미 알고 있는 정보랑 연결고리가 생기면 아, 이거 하면서 착 달라붙거든요. 이렇게 맥락을 만들어주는 거죠. 이게 바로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자극해서 단기 기억을 아주 효과적으로 장기 기억으로 바꿔주는 방법입니다. 자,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우리 뇌는 컴퓨터 하드디스크가 아니에요. 모든 걸 다 기억하려고 애쓰면 오히려 과부하가 걸립니다. 보세요. 왼쪽처럼 모든 걸 머리에 잊고 있으려고 하지 마시고 오른쪽처럼 스마트폰 알람이나 메모장 같은 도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. 이런 사소한 것들은 외부에 맡겨버리고 우리 뇌는 정말 중요한 걸 생각하고 창조하는 데 쓰는 거죠. 훨씬 효율적이지 않나요? 이 방법은 진짜 재밌고 효과도 좋아요. 상징적 단서를 활용하는 건데요. 예를 들어 퇴근하고 집에 가서 꼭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쳐요. 그러면 아침에 출근할 때 현관문 손잡이에 노란색 포스트잇을 하나 딱 붙여넣는 거예요. 그럼 퇴근해서 문을 열려고 할 때 그 포스트잇을 보고 아, 맞다! 하고 바로 떠올리게 되겠죠? 이렇게 자주 보는 물건에 신호를 심어두는 아주 똑똑한 방법입니다. 자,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기둥입니다. 이건 앞서 말한 음식이나 훈련법보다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가장 기본, 바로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이야기거든요. 음악이 뇌에 좋다는 건 많이들 아시죠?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그냥 듣는 것보다 직접 악기를 연주하는 게 효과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요, 악기를 연주하려면 악보도 봐야 하고 소리도 들어야 하고 손가락도 정교하게 움직여야 하잖아요. 이 모든 과정이 우리 뇌의 여러 부분을, 특히 우뇌와 운동신경을 동시에 깨우면서 기억력을 엄청나게 자극하는 거죠. 그리고 잠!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우리가 낮 동안 경험하고 배운 것들이 막 어질러진 방 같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럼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가 이 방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예요. 불필요한 정보는 버리고 아, 이건 중요해 하는 기억들은 차곡차곡 서랍에 정리해서 장기 기억으로 만드는 거죠.
이 정리 과정이 없으면 기억력은 절대 좋아질 수 없습니다. 마지막 습관은 바로 운동입니다. 몸을 움직이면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산소 공급이 늘어나고 당연히 뇌 기능도 활발해지죠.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어요. 바로 즐거워야 한다는 겁니다. 억지로 막 숙제처럼 하는 운동은 오히려 스트레스만 줘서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. 내가 진짜 즐거움을 느끼는 운동을 찾아서 꾸준히 하는 것, 그게 핵심입니다. 자, 오늘 꽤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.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여러분의 기억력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. 오늘 내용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. 첫째, 좋은 음식으로 뇌에 연료를 공급하고, 둘째, 여러 기술들로 뇌를 훈련시키고, 마지막으로 셋째, 잠과 운동으로 튼튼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. 이 세 가지 기둥만 잘 세우면 여러분의 기억력은 분명 달라질 겁니다. 이 말이 정말 와닿지 않나요? 기억력은 정말 근육 같아요. 우리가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빠지는 것처럼 기억력도 쓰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두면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계속 자극을 주고 사용하고 단련해야만 더 강해지는 거죠. 자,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아, 이거 하나는 오늘 당장 해볼 수 있겠다 싶은 거 혹시 있으신가요? 그게 무엇이든 좋습니다. 오늘 시작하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그리고 여러분의 기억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.